이제 친구를 불러왔죠.
아군에게는 책임, 적에게는 심판.
힐 들어가기 전에 잡으면 돼. 됐어.
그대를 심판한 결과입니다.
이건 죽을 것 같기는 한데 급하게 디퓨저 사서 힐해주고 다시 유디스 한 대 더 때리면 잡죠.
전쟁의 전쟁
이제 빠지면 돼요. 이제 안 죽어. 얘한테는 안 죽어.
없을 겁니다.
타워까지 깼고요. 경험치 못 먹게 했어요. 죽을 것 같긴 한데 안 죽어.
제가 보아합니다.
자, 이제 역관광 들어갑니다. 역관광 들어갈게요. 평타 치고 한 대 더 치고 있어서 궁 씹어주고.
이별을
자, 궁 씹어줬습니다. 자, 이제 잡으면 돼. 안 묶어.
바람대로 이루어지기를.
아, 우리 팀 튕겼어, 한 명.
이쪽이겠죠.
뭐야, 한 명 나갔는데.
이 단검 정의
동요하지 않겠습니다. 그래도 다시 들어올 거라는 믿음을 가지면 들어옵니다.
저쪽인가요?
들어오겠지. 어, 인터넷이 좀 안 좋으실 수도 있으니까 들어올 거야. 히오스는 살아있다.
사라졌어요.
네, 죽었어요. 죽은 지 한참 됐습니다. 누구냐?
물러나야 해요.
아하, 헤베가 와버렸더라. 헤베 잘하는 사람들은 헤베 저 더블유로 씨에스를 못 먹게 하더라고. 안 보여요.
적이 모습을 감췄습니다.
계속 안 보여요.
적이 모습을 감췄습니다.
뭐지? 어, 왔다.
보지 마라. 내 앞에서 동료가 쓰러지게 두지 않겠다.
다시 들어왔네요, 그래도. 자, 라인은 일단 좋은 상태고 에너지 리바운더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마나를 조금 막 써도 된다는 거.
무기에만 의존할 생각은 아니에요.
사라졌어요.
일부러 스킬 안 쓰고 E 뺐어요. 와든 거 같은데?
적이 모습을 감췄습니다.
많이 사린다, 헤베가. 헤베 도주기가 좋아서 지금은 빠졌으니까 사리는 것 같긴 한데.
동료를 지키고 이 싸움을 이깁니다.
루디스님 어디로 가셨나? 오셨네요. 안 맞으면 그만이죠. 자, 이제 좀 앞무빙 치면서 찰싹 찰싹 게이득 봤습니다. 이제 이가 빠졌죠? 킬각이에요. 또 앞으로 나오면 오면 안 되는데.
차다.
킬각입니다. 킬각. 이 없잖아 당신. 이 없는 거 다 알아.
무섭지 않나요?
<laughs> 이게 뭐지?
당신은 티탄과 인간의 협력, 방해물일 뿐입니다. 음, 불의 앞에서 이 단검은 더 날카로워집니다.
지원을 요청합니다.
뭘까? 레아만큼은 보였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원을 요청합니다. 주의가 필요해.
레아만큼은 장인이야.
혼자 두지 않겠어요.
이제 좀 장인이라고 좀 해도 되지 않을까? 레아는 그래도 좀 했는데. 참고로 저 헤베님도 꽤 오래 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막 뉴비 막 완전 그 못하시는 분 그런 거 아니거든요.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라인전 압살하는 거 보셨습니까 근데? 네. 제 레아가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켜드리죠.
요건 맞으면서 라인 좀 홀딩을 할게요. 그냥 어차피 피는 차니까. 라인이 왔으니까 이제 좀 빼주고. 지금 계속 안 보여요.
적의 모습을 감췄습니다.
안 보이는데 동요하지 맙시다. 왔어요.
살아야 해요. 두려운 자들이 있게 될 상처는 더 깊어질 것이.
찰싹! 한 대 더. 찰싹! 한 대 더. 찰싹! 안 빼면 한 대 더 때리고.
방패 내게 힘을.
여기까지. 이제 저는 네카르도 나왔고
전황이 경우를 둘 생각입니다.
어디서 쓰고 왔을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왜 조금 이해 안 가긴 하는데 글쎄요.
음?
약간 쫄아 있는 듯한 플레이를 하셔가지고 저분이 원래 저런 분이 아니실 텐데
도와드리죠.
자주 본 분이거든요, 저분은.
안 먹어요. 그런가? 자, 이제 경험치도 저는 안 줄 겁니다. 이제 못 오게 할 거예요. 오면은 킬각 나와요. 이젠 삼 렙 대 오 렙 차이거든요 지금. 한 대 더 때리고 이거 쓸게요.
내가 정하는 성소입니다.
이까지 빼면서 또 다 딜 넣을 거 다 넣고
여왕의 힘을 보여줄 때가 되었다.
이제 킬각이에요. 저분은 삼 레벨, 저는 육 레벨이에요. 삼 렙 차. 저는 경험치도 줄 생각이 없습니다. 오면은 잡을 거예요. 오면 잡을 거예요. 경험치도 전 줄 생각이 없습니다. 이제 안 오죠 그냥. 오면 죽는다는 걸 이제 본인도 아실 거야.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필요 없어. 이거 왜 이렇게 하냐면은 빼면 돼요. 이것도 그냥 빼면 돼요.
제가 보안
침착하게. 경험치도 안 줄 겁니다. 저는. 오지 마세요. 신발 샀나? 이속 빠르네. 자, 이제 라인을 지금 많이 모았죠. 이런 상황은 이제 다이브 각이에요.
견뎌내겠어.
여기서 라인 천천히 모아가지고 이제 다이브 칠 거예요. 헤베가 힐낚시 같은 거 할 수 있긴 한데 어... 렙차가 많이 나서 그래도 아마 딸 것 같아.
응?
자, 이제 라인 빅 웨이브를 모았습니다.
모든 불의는 여기서 멈춘다.
헤베는 이걸 먹어야 돼요. 안 먹으면 끝나거든. 근데 저는 줄 생각이 없습니다. 이제 친구를 불러왔죠?
아군에게는 칙벌, 적에게는 심판.
힐 들어가기 전에 잡으면 돼. 됐어.
그들을 심판한 결과입니다.
이건 죽을 것 같기는 한데 급하게 디퓨저 사서 힐해주고 다시 유디스 한 대 더 때리면 잡죠?
전쟁에 변화를 줄 생각입니다.
이제 빠지면 돼요.
보아의 검이 두려울 건 없을 겁니다.
이제 안 죽어. 얘한테는 안 죽어. 타워까지 깼고요. 경험치도 못 먹게 했어요. 죽을 것 같긴 한데 안 죽어.
제가 보아합니다.
자, 이제 역관광 들어갑니다. 역관광 들어갈게요. 평타 치고 한 대 더 치고 있어서 궁 씹어주고.
견뎌내.
자, 궁 씹어줬습니다. 자, 이제 잡으면 돼. 상대가 또 왔네요. 합류를 했네요. 살짝 빠지고. 이제는 어시팩 올리면 돼요.
이제 라인전 압살을 했기 때문에 크로노스 궁 쓸 것 같으니까 바로 E 써가지고 궁 씹어주고, 아마 E 안 썼으면 죽었을 거예요. 제가 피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자, 아르테미스. 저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눈 마주치면 잡을 수 있어요. 잠깐만, 나 어시백 사고 싶은데. 오케이,
위험합니다.
잡았죠 이거? 한 대 더 치고 한 대만 더 친 다음에 E로, 오, 절로 무빙을 쳐. 잘했다잉. 그래봤자 잡았어요. 둥글게 둥글게
동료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지.
둥글게 둥글게. 자, 지금 저는 어시백을 가고 싶은데 이 라인은 일단 다 치우고 어시백을 갈게요. 왜냐면 어시팩을 가고 나서 이 라인을 먹으면 돈이 안 들어와요. 서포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라인을 먼저 처리를 하고 어시팩을 가겠습니다. 그러면 돼요. 자, 씨에스 처리해주고, 보다시피 레아가 라인전이 세긴 한데 딜교가 센 거지 이렇게 라인 클리어가 안 되기 때문에 단점은 있어요. 라인을 빨리빨리 밀고 싶어도 밀지 못한다는 거.
잃지 않아요.
꽤 큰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자, 이제 어시팩 사고 우리 팀한테 붙으면 됩니다. 이제
이리로 가면 되겠군요. 여기에만 의존할 생각은 아니에요.
방어력 하나씩 찍어주고
혼자 두지 않겠.
하위 잡지 않을까? 어, 빠르다 역시. 이제 아르테미스 같은 경우에는 이 스킬이 이속이 빨라지고 공속이 빨라지는 스킬인데 이 스킬을 쓰게 되면은 이속이 굉장히 빨라지죠. 저 어시팩이어서 씨에스 먹으면 안 되거든요. 한마디 할게요. 어시팩입니다. 에너지도 하나 찍어주는 게 한타 생각했을 때 더 좋아요. 스킬을 계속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자,
도와드리죠.
요거는 살짝 돌아가지고, 오, 피 많이 단다.
지켜드리죠.
지금 뒤에서 아테나가 왔기 때문에 무조건 잡았고. 좋아요. 아이고, 잘못 들어오셨다. <laughs> 오늘 컨디션이 많이 안 좋으신가 본데, 헤벤님.
이동합니다.
자, 가는 중이에요. 조금만 버티면, 아, 이거 죽, 죽긴 죽었다 근데. 어? 살았어? 나이스 헤드. 좋아요. 힐러가 두 명.
도와드리죠.
<laughs> 힐 들어가는 거 봐라, 씨.
저기 정의를 일깨워주
살짝 역겹긴 하지만 우리 팀 딜러만 잘해준다면은 이렇게 힐러 두 명 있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제 저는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빠질게요. 이거는
보호해드리죠.
좋아요. 상대팀에 지금 조금 뭐 흥했다고 볼 수 있는 사람은 그나마 아폴론? 케이론이 사 킬이긴 한데 레벨이 팔 렙이고 삼 데스나 했어 벌써. 성장이 멈췄죠. 킬 따는 것보다 안 죽는 게 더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이 게임은. 아, 이 W를 이제 뭐냐 그냥 단순히 힐해주거나 보호막 용도가 아니더라도 뭐 도죽이나 이니시 용도로도 쓸 수 있어요.
견뎌내드리죠.
씹어주고요.
당신들이 쓰러질 곳은 여깁니다.
빠질게요. 이렇게 하고. 좋아요.
사악한 자를 멸하고 정의를 세운
나쁘지 않아. 다 닦고 요거까지 마무리.
도와드리죠.
템이 조금 고민이긴 한데 뭘 가도 돼가지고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아무거나 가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고민이 되네. 이럴 때는 그냥 애매할 때는 이렇게 가면 돼.
인간의 기술은 역시 좋군요.
뭘 가도 될 때, 유리할 때 더 빨리 굴릴 수 있는 템입니다. 저게. 앞에서 조금 까불까불 해줘야 돼. 이렇게 좀 레아는 고개 니, 뒤밀어주고 빠지면 되거든. 스킬 빼면서 벌써 스킬 두 개 뺐죠. 까불까불하면서
여왕의 자리에
까불 까불하면 됩니다. 그냥 상대가 알아서 흥분해가지고 들어올 수밖에 없어. 왜냐, 열받거든. 열받아 죽겠는데 어떻게 안 들어와. 열, 열받잖아.
여기요. 이거나 드세요.
열받아서 들어올 수밖에 없다. 전 시공추적기를 갔기 때문에 바로 사람 옆으로 이렇게 옮길 수가 있어요. 갈 수가 있어요. 자, 이제 궁풀이 아직 조금 남긴 했는데 안 아파요.
혼자 두지 않겠어.
이제 여기서 저는 롤로 치면 렌즈, 분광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가면은 이제 와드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제가 보호합니다.
죽나? 역관광 할 수 있죠. 레벨 사 렙 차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요. 좋아요. 지금 제가 어시팩을 가니까 이제 이 헤베님께서는 어시팩을 안 가고 이렇게 약간 딜스럽게 갔거든요. 딜은 아니고 이제 씨씨기를 좀 추가하셨는데, 원래는 헤베님도 이렇게 저처럼 템을 가거든요. 근데 템이 겹치면 별로 효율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간 것 같아요.
도와드리죠.
피가 안 달죠?
위험합니다.
하위.
날카로운 순간 어시스의 광 내게 힘을.
자, 헤베 궁 뺐고요. 상대 헤베 궁을 빼놨고, 이제 다음 턴엔 제가 궁이 있기 때문에 죽여버리겠습니다. 아, 근데 바로 서렌을 쳐버리네요.
실은 예방이었습니다.
그게 옳은 선택이긴 하지. 시시하다. 레아는 이제 시시해서 못 잡겠다 이거. 레아만 하면은 게임이 너무 쉽게 끝나. 아, 간만에 엠브이피 뺏겼네.